유튜브 이벤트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에 서버 닉네임 적어주시면 아바타 풀세트를 드립니다. 당첨자 확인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시고 받아가시면 돼요. 오케이. 자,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탕아. 자, 오늘 어 구월 오일 목요일 본섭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뭐 따로 뭐 재밌는 던전이나 이런 거 업데이트된 게 아니라 이벤트 소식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이제 추석이죠. 다음 주에. 다음 주 추석이라서 추석 기념으로 추석 당일 하는 이벤트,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벤트, 이렇게 두 가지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벤트 소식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이 복귀할 시기입니다. 던버, 던전앤파이터 신규, 아, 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분들이나 어, 예전에 했는데 지금 접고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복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템, 이벤트 지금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보죠. 모험가 신의 시련을 이겨낼 준비가 되었는가? 바스테트의 시련. 이게 오늘부터예요. 오늘부터 시월 이일까지 약 한 달간 진행할 이벤트인데, 어, 이거 뭐 영상도 있네? 뜬금없이? 이벤트 영상이 있어. 이번 이벤트 영상도 있네요. 멋있다, 근데. 음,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케이. 자, 컨텐츠 참여 방법이 그 저기 세리아방에 가시면은 거기에 탐험가 알파에게 퀘스트를 클리어한 후 헬리오폴리스 이동합니다. 거기서 헬리오폴리스 중앙에서 피라미드로 입동, 입장하는데 하루 한 번 하는 거예요. 하루 일 회 피라미드 입장에서 바스테트의 시련을 이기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맨 처음에 들어가면은 여기부터 나온대. 튜토리얼 던전부터 여기. 그래서 튜토리얼 던전이 총 일곱 개 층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바스테트 시련 일에서 오 층, 그리고 왕가의 무덤 일에서 이 층 있는데, 요거를 일곱 개 층을 모두 다 깨고 나면 그러면 여기가 열린대. 이 오른쪽 피라미드 던전이 이제 이 튜토리얼 던전 다 깼으니까 제대로 던-, 던전이 열리는데, 여기 두 개 던전이 있습니다. 왕가의 무덤 그리고 바스테트의 시련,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보면은 두 개가 그 난이도가 다른 거더라고. 밑에는 일반, 그치, 일반 난이도, 보통 난이도. 위에가 조금 더 높은 난이도인데 보상이 조금 더 많아. 어, 이벤트 보상이 조금 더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왼쪽 거 이 그 튜토리얼 다 깨고 여기 오른쪽 가시면 돼요. 하루에 한 개 층만 어, 이용이 가능하니까 일곱 개 층이 오늘부터 열렸으니까 칠 일 후에 여기 열리는 거지. 오른쪽, 오른쪽 층이 열리는 거지. 그치?
그래서 오른쪽 층을 깨면은 보상을 얻게 되는, 그래서 보상을 보면은, 아, 여기가 이제 피라미드 쪽 가면은 여기 이렇게 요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맵이에요. 여기서 현재 위치가 내가 여기 표시가 되면은 여기에서 어, 화로, 여기 이 화로를 다 키게 되면은 막혔던 길이 열린대. 그래서 보물의 방에 들어가, 들어가게 되는 함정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어, 그래서 이제 보물의 방에서 보물을 획득하면은 깨지는 건가 봐. 뭐 하여튼 이렇게 하시면 되고, 던전 클리어하면 요, 요건데, 튜토리얼 던전 하면은 시련의 증표 열다섯 개를 주고, 요게 이제 아이템, 여러분들 이벤트 아이템 사는 그 재료입니다. 그리고 왕관의 무덤 깨면은 시련의 증표 열여덟 개, 스물두 개 사이, 그리고 골동품 요거 주는데, 요것도 아이템 사는 거에 재료예요. 이벤트 아이템 사는 거에 재료예요. 그러니까 왕관의 무덤이 난이도가 더 낮으니까 열여덟 개에서 뭐 스물두 개, 한 개 더 두 개고, 바스테트가 아까 봤다시피 난이도가 더 높은 다, 난이도라 그랬지, 하드. 여기가 조금 더 어려우니까 여기를 깨면은 좀 더 많이, 삼십육 개, 사십 개, 그리고 네 개, 다섯 개. 뭐 난이도가 뭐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는데, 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음, 아직은 모두가 안 해봤겠지? 왜냐면 오늘은 다 튜토리얼 일 층만 했을 테니까. 그래서 이 바스테트의 시련 합성 재료 요거를 완제품으로도 나, 낮은 확률로도 먹을 수가 있고, 요게 이제 그거야. 요게 여러분들 요게 요거 가지고 그 테베레스 악세 세 종을 세 개를 어, 합성을 통해서 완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벤트는 테베레스 악세를 공짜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 때 꼭 참여해야 돼. 이번 이벤트 때 던파를 복귀하거나 신규 가입 안 하면은 다음에 아이템 얻기 힘듭니다. 다음에 이제 겨울에 겨울 업데이트 할 텐데, 겨울 이벤트 할 텐데, 겨울 이벤트 때까지 안 할 수가 있어, 이벤트를. 그러니까 이번에 아이템을 꼭 얻어놔. 진짜 안 얻어놓으면 진짜 힘들어. 자, 그래서 여기 상점 보시면은 이 시련의 증표 가지고 살 수 있는 거 볼게. 물품, 판매 물품 보이지? 아, 요건데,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판매 물품, 요거. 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거, 그 방금 판매 물품 그 재료 가지고 오십 개당 개전화 세 개, 세 개를 할 수 있는데 이게 합성 재료예요. 여기에서 아까 봤다시피 실내 인도라, 뭐 아누비스, 마, 마하트 이걸 얻는데, 요거 가지고 이걸 재료로 사용해서, 음, 여기 이거 여기 재료 있지. 요걸 재료로 사용해서 바스테트의 기운 열 개, 요것도 기운도 사는 거거든. 세 개당 하나로 이렇게 요걸, 요걸 사서 열 개랑 합쳐서 이 합성법까지 합쳐가지고 완제품으로 만드는 거야. 요렇게. 음, 음. 근데 이제 요게 확실히 어, 그날 하루 참여해서 아이템 맞춰주는 건 아니야. 근데 하루 참여해서 완제품 하나씩 얻으려면은 양아치 아니냐? 어?
그렇잖아. 던파를 오래 즐기라고 이벤트를 해주는 건데, 그래서 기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쵸? 육십 개의 합성법도 사야 되고, 이거 총 이제 세 개씩, 어, 열 개, 삼십 개에 이거 열 개 사가지고 하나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하나 만드는데 몇 개 들어가냐? 이거 육십 개, 삼십 개, 구십 개에다가 이거까지 하면은 백사십 개 들어가네? 맞지? 어, 백사십 개 들어가요. 하나 맞추는데. 그럼 세 개 맞추는데, 어, 사백이십 개? 맞아? 사백이십 개니까 보자 한번. 맨 처음 칠 일 동안 모아서 열다섯 개씩 모은다고 치고, 자, 계산기 뚜겨보자. 칠 일, 열다섯 개 곱하기 칠 일. 일단은 칠 일 동안 저기 튜토리얼 깨야 되니까 백오 개 얻어지고, 튜토리얼 다 깨고 나면 삼십육 개 최소 얻는다고 쳐봐. 바스테트에서 삼십육 개, 아, 잠깐만, 사백, 사백이십 개였지. 사백이십 빼기 백육 개였나? 음, 삼백십사 개가 모자라니까 대략 한 십 일 해야 되네. 대략 구 일 정도는 해야 되네. 구 일, 칠 일, 구 일. 어, 그래서 한 이 주 해야 되네. 어, 이 주 했을 때 하나 맞춰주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 바스테트만 돌, 돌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 주 후부터는 쭉쭉 나오겠네, 아이템이. 그치? 음. 하여튼 요거. 요걸로 악세 맞추는 거고, 여기에 이벤트에 좋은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 보면은, 아, 근데 더 빨리 맞추겠다. 생각해보니까. 여기 요, 요걸 이따 보여주려 했는데, 요, 여기에서 그, 요거. 아, 이건 골토프 얻는 거랑 상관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요거만 적으면은. 자, 얻는 거 한번 더 볼게요. 보시면은, 휘장 강화기도 요번에, 강화기도 요걸로 팔고, 이거를 다 얻고 난 다음에 요거 하는 거예요. 레전더리 휘장도 요번에 한 개 살 수 있더라고. 요것도 무조건 필요한 거니까 무조건 사시고, 그래서 휘장 강화기 해가지고 강화하시면 될 것 같고, 데미지 폰트는 뭐 필요하면 하는 거고, 호스트면 어차피 기간제야 이거. 이천십구 년 시월 이일 날 삭제되는 거니까 굳이 이거는 나중에 재료가 남았다 하면 사는 거고, 굳이 먼저 살 필요 없어요. 기간제, 기간제. 그렇지? 다 기간제야. 컷신도 기간제야. 시월 이일까지 다 기간제야. 그러니까 굳이 필요 없고, 요거 다 사고 나서 요런 기간제들 먼저 하지 말고 요거 먼저 하세요. 균열 프리 패스. 그러니까 이제 천체의 균열, 지옥 파티 도는 거죠. 지옥 파티 입장 재료예요. 그러니까 에픽 아이템 나오는, 에픽 아이템 나오는 입장 재료니까 요거 매주 열 개씩 요거 사가지고 지옥 파티 한번 돌아보시고, 그리고 피로회복제, 요거 피로회복제 모자랄 테니까 사서 쓰시고, 그렇죠. 나머지는 에너지니까 피 차는 거는 이런 거는 솔직히 돈 아까워, 아니 뭐야, 재료 아까우니까 웬만하면 사지 말고 요거 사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있죠.
여기 요게 이제 아까 골동품도 재료 주죠. 보면은 이거 깨고 나면은 이 그 시련의 증표도 주지만 요것도 주지만 이 역사적 가치가 있는 골동품 요것도 주거든. 요게 요걸로 사는 거야, 골동품으로. 저걸로 요거 위에 건 뭐냐면 앞에서 시련의 가치 그걸로 이거를 샀어. 실내 인도르아를 샀어. 근데 이게 만약에 어 내가 악세를 먹었어. 그래서 이게 필요가 없어졌어. 그러면 이거를 골동품 삼십 개로 그냥 바꿔서 골동품으로 쓸 수 있는 그겁니다. 자, 요거는 일단은 어 의미 없고 요거부터 필요한 거야. 여기 골동품 열다섯 개로 unique gem. 아까 휘장을 얻었으면은 휘장에다가 gem을 낄 수 있는데, 그치? 그거를 낄 수 있는, 그쵸? Unique gem. 요거 좋고, 요건 무조건, 이건, 이건 또 좋은 게 뭐냐면 랜덤이 아니야. 한 개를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선택은 뭐 선택해야 되냐면 gem은 무조건 속성 강화 붙어 있는 거를 얻으셔야 돼요. 나머지는 다 필요 없어. 무조건 속성 강화. 자기가 명속이면 명속성 강화. 알겠지? 뭐 하나, 뭐 수속이면 수속. 알겠지? 계정당 두 개입니다. 그래서 잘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한 캐릭에 gem을 두 개 주면 안 돼. 두 캐릭에다가 줘. 두 캐릭에다가. 내가 기-, 제일 열심히 키우는 캐릭이 두 캐릭이다. 예를 들어서 한 캐릭이면 상관없는데 한 캐릭이면 한 캐릭에 두 개 줘도 되는데 나는 이렇게 제일 제대로 키우는 게 두, 세, 두 캐릭이 더 넘는다. 그러면은 두 캐릭에 나눠서 한 캐릭에 속성 강화 gem, 또 한 캐릭에 속성 강화 gem 요렇게 어, 주시면 좋아요. 물론 요즘에 gem 얻기가 좀 쉬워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 그래도 속성 강화 gem 자기 만, 자기한테 맞는 속성 강화를 그냥 찍어서 바로 선택해서 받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 무조건 나눠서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자, 이거는 구매 제한이 없어. 골동품을 많이 얻으면 얻을수록 그 골동품 가지고 세 개당 상자 하나씩 이십 개씩 얻습니다. 그쵸? 이게 육백 개가 있으면 테이베레스 완제품 내가 원하는 부위 하나를 그냥 구매할 수 있죠. 완제품 구매가 정가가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계속 구매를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 unique gem을 얻고 나면은 무조건 여기에 올인해야 돼. 어, 초보자나 귀환자분들은. 그래서 테이베레스 장비들을 나머지, 그러니까 악세 세 개 얻었잖아. 거기에다가 뭐 방어구든 뭐 보복기 쪽이든 어느 쪽이든 여러분들이 필요한 쪽을, 어, 얼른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구십 개씩 들어가니까. 요거랑 요거는, 요거랑 요거는 먼저 사지마. 요거. 요게 무조건 메인이야. 요 밑에 거는 메인이 아니에요. 요 밑에 거 어차피 레전더리랑 그거 사는 거니까 요건 밑에 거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무조건 이것만 사. 왜냐면 이게 청구의 조각이 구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골동품 조각만 있으면 무조건 이건, 이것만 계속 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올인으로 하시면 돼요. 청구의 조각 제일 중요합니다. 테이블에서 아이템 얻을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요게 지금 첫 번째 이벤트, 이게 오늘부터 하는 이벤트예요. 그리고 요 이벤트가 계속 되면서 다음 주에 추석 당일날 하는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요거죠? 요건 오늘부터 아니에요. 다음 주 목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부터 풍성한 추석 오 세 송편 잔치에서 이게 십이일 목요일부터 구월 십구일, 이거 딱 일주일밖에 안 해. 이건 무조건 참여해야 돼. 어, 왜냐? 저도 이제 한 번만 놀면 되는데, 보면은 첫날에 목요일날 탈리스만 룬 특별상자 줘. 금요일날 강화기 줘. 강화기 무조건 개이득이야. 강화기 진짜. 돈 없는 사람은 강화기 진짜 너무 꿀이야. 왜냐면 구 강에서 십 강 지를 때 얼마 들어가? 백, 백만 원씩 들어가 한 번에. 그러니까 다섯 개에서 오백만 원이야 이거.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거야 무조건. 그치? 토요일날 유니크 문카드, 이거는 업그레이드, 그 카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일요일날은 정태 이십 개, 이거는 뭐 레이드 입장 재료로 쓰면 되니까. 자, 그리고 요게 추석 판매 선택 상자인데 보시면은 뭐냐면 여기 봐봐. 여기에 있는 이 당일의 미션을 완료해서 이 미션을 완료를 이 회 하면 천공의 유산 무기를 줘. 그러니까 뭐야, 오늘 하는 이벤트에서 악세 세 개를 주고 오늘 하는 이벤트에서 또 재료 모아가지고 방어구나 보복기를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다음 주에 하는 이벤트에서 또 무기를 줘. 그러면은 거의 그 테이베르스만 한 다섯 개 정도 뿌리는 거야. 대략 아무리 못해도 다섯 개. 그렇잖아. 악세 세 개에다가 무기 하나 네 개에다가 재료를 사는 것까지 하면은 다섯 개. 재료 더 하나 더 사면 여섯 개 정도 얻을 수 있는 거야. 그냥 요번에 이벤트 때 무조건 던파 복귀하거나 신규 가입하셔서 던파 하셔야 아이템 쉽게 얻어가지고 쉽게 레이드를 갈 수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레전더리 문카드 세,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해. 요게 봉인된 유니크 탈리스만인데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이제 아이템인데 탈리스만, 그 탈리스만이 어 이제 스킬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스킬을 좀 더 강하게 해주는 아이템이에요. 그러니까 유니크 아이템인데 유니크까지밖에 안 나왔어. 이게 마지막 아이템이야. 음, 그래서 요거를 줍니다. 대신에 자신의 전직에 알맞는 유니크 탈리스만을 주긴 주는데 랜덤으로 줘. 그래도 내가 낄 수 있는 내 전직에 맞는 거에 랜덤이야. 그러니까 낄 수 있어요. 그쵸? 그 안에서 더 좋은 게 나오면은 더 좋은 거고. 이것도 주니까 이거 완전 개이득이니까 요거 이벤트 무조건 참여해야 돼. 알겠지? 당일에 미션 완료하면 선물을 더블로 두 배 준다, 두 배 준다고 하니까 요 당일날 두 배 받고 요 당일날 두 배 받고 하면은 열 개씩 받네 이거. 그치? 와, 개이득이네. 강화기 열 개면은 천만 원 돈이네. 그치? 요거 다, 요거 다 두 배. 그쵸? 미션 깜빡 잊어도 다음날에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다음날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꼭 요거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석 때 당일날 버닝 있대요. 버닝. 버닝 아시죠? 스킬 쿨 타임 감소해주고 스킬 레벨 올라가고. 잠깐만, 요번에 근데 피로, 피로회복은 안 줬나 보네? 아쉽게. 어, 그치. 피로회, 버닝이 원래 피로회복도 있는데 그거는 없는 건지 일단은. 그리고 레이드 입장 할인이 있대요. 요것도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다음 주부터 합니다. 다음 주부터.
음, 요새 피로회복 버닝을 안 주네. 예전에는 피로회복 버닝 무조건 줬는데, 그러니까 컨텐츠를 빨리 소비하지 못하게끔 <laughs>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피로회복 안 줬네요. 좀 아쉽네 그게. 요거까지 요렇게 세 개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웹툰 나왔는데, 어, 요거 스토리, 요거는 여러분들이 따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쵸? 여기까지가 이벤트 나왔습니다. 지금 딱 두 개밖에, 그러니까 그 세 개지. 세 개 나온 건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테이베르스 아이템을 대량 한 다섯 개, 여섯 개 준다는 거는 엄청 큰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거 꼭 참여해서 아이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초보자나 귀환자분들 던파 어, 이벤트는 참여할 수 있겠는데 던파 자체를 너무 모르겠다. 어, 그리고 너무 어렵고 물어볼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고 같이 할 사람도 없다. 걱정하지 마. 제 거 방송 오시고, 제 방송 매일 저녁 아홉 시에 트위치, 유튜브에 생방송 하는데 제 방송 오시고, 그리고 어, 제가 만든 길드가 있어요. 당근사랑, 당근사랑이라고 치면 나와요. 길드 창 띄우고 길드 가입하고 싶은 거기 길드 찾는 검색에다가 당근사랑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거기다 길드 가입 신청을 해. 음, 제가 그냥 공, 다 받습니다. 뭐 조건 없어요. 계정당 세 캐릭씩 받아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여기에 다 초보자나 귀환자분들이 되게 많아. 칠십, 팔십 퍼센트가 초보자 귀환자야. 그리고 나머지는 고인물들. 고인물들이 다 알려줘. 친절하게. 그러니까 길드 가입 하셔가지고 어, 다 배우면서 하시면 돼요. 지금 신규 가입자 귀환자도 되게 많아. 어. 어렵지 않으니까 와서 물어보시고 배우면서 같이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음, 오케이. 자, 이벤트 참여하시고, 아, 그리고 신규 귀환자 제 거 유튜브 보시면은 유튜브 영상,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에 서버 닉네임 적으시면은 아바타 풀세트 드립니다. 매주 월요일날 제가 뽑아가지고 커뮤니티에다가 당첨자 이렇게 적어드려요. 매, 어, 뭐, 팔월 사 주차 또는 구월 첫째 주차 당첨자 누구누구누구, 어, 방송 와서 받아가세요 하면은 그거 보시고 방송 오셔서 아바타 받아가시면 됩니다. 예, 참고하세요.